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좀 궁금한 점이 좀 있어서 전화드렸어요.
아, 네네.
직장에서 인제 평가를 받는 게 있는데 그게 날이 1월 12일 날로 잡혔거든요.
네.
근데 인제 어떻게 잘 되는지 이제 지금 열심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여지지가 않아요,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혹시 그런 것도 가능한가요?
음. 아, 네네. 가능합니다. 근데 평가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네.
지금 이 평가가 어떤 평가예요?
그러니까 어린이집 선생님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근데 3 년에 한 번씩 어린이집을 잘 운영을 하고 있는지, 아이들하고 이제 상호작용을 잘하는지 감사를 하러 나오시는데 그분들이 이제 막 교실도 들어가고 선생님들도 관찰도 하고 그 어린이집 전반적인 것들을 다 보고 이제 하루 종일 있다가 가시거든요.
아. 어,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좀 부담스럽잖아요. 사실 저희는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제 하루를 평가를 받는다는 게 그래서 어떻게 잘 지나가나 이제 예.
어. <laughs>
그래서 좀 궁금한데 그런 것도 예.
네네네.
네.
제가 지금 보니깐요.
네.
지금 많은 준비를 하고 계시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날이 되면 선생님들이 생각했던 좀 아쉬운 일이 발생합니다 그날.
네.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여태까지 많이 준비했는데 아 그때 쪼금 아쉽다.'
네.
그 순간에 그 사람들이 지켜본다고 했잖아요. 아, 그런 게 발생은 하지만 별일 없이 잘 통과가 되고 원하시는 만큼의 결과를 얻으실 수 있어서 무난하게 잘 지나간다고 나옵니다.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그래요?
네네.
아.
그 사람들이 막 신랄하게 이렇게 쳐다보는 게 나왔거든요 카드가.
네.
네, 이렇게 쳐다보는데 별 탈 없이 지나가고 내가 원하는 만큼의 성과는 나온다.
네.
근데 살짝 어느 부분에서 쪼끔 '아 이거는 저거는 좀 눈에 거슬리는 좀 아쉬운 고게 살짝 눈에 보이겠지만 전반적으로 별일 없이 잘 지나가서 아 원하시는 만큼의 성과는 얻는다고 나오십니다.
네. 네. 음. 아 그래요?
네네.
근데 제가 지금 또 이 어린이집을 지금 이제 그만두려고 하고도 있어요, 지금.
아, 네네.
근데 그만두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계속 그냥 다니는 게 나을까요?
아. 아, 네. 잠깐만요. 혹시 그러면 그만두시면 이직하시는 건지 아니면
네. 이직을 다른 계통으로 하고 싶은데 근데 제가 이 일을 너무 오래 해 가지고 지금 고민이 있어요.
네네.
근데 아무래도 똑같은 길로 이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 그러면요. 기존에 계시는 곳에서 더 계시는 게 좋을지 아니면 다른 곳으로 갔을 때 거기는 어떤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계속 있으면 어떨까요? 네네네네. 네.
잠시만요.
네.
네.
지금 계시는데도 그렇게 나쁘진 않으신데 좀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고 계시네요.
네. 네.
그죠?
네.
네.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깐요.
괜찮아요. 힘들고 그런 건 없는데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이제 더 저기 하기 전에 다른 데 1 번 더 옮겨 볼까, 이제 똑같은 계통에 아니면 다른 일을 이제 요즘에 이제 그렇게 고민 좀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럼 카드
여기도 괜찮다는 거죠, 그럼?
아 네. 지금 보시면 어린이집에 계실 때 아이들도 별 탈 없이 있고 선생님들과도 무난하게 잘 지내신다고 지금 나오시거든요. 이 학원에서는 그래도 어떤 문제가 크게 발생하거나 불행이 생긴 거 다거나 그런 일은 없다고 나오네요.
아 그러니까 올해 인제 2024 년도 쭉 있어도 예.
지금 계시는 곳에서. 네네. 네네. 지금 현재 계시는 직장에서 그래도 좀 안정적이다.
네네네.
아이들도 선생님과의 이런 관계도 좀 안정적이고 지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팀이 나누어졌다 그러나?
네. 아 네네네.
예. 저는 그냥 뭐 이렇게 둥글둥글 잘 지냈는데 제가 누구랑 친해지니깐 '아 저 선생님은 저 선생님이랑 친하니까 저 선생님한테 말 못 해.'
네.
아 말해도 상관없는데 막 이렇게 말이 새어 나갈까 봐 이제 막 그런 느낌도 되게 받거든요.
어. 아 네네네.
예. 너무 좋아해요, 선생님들이 저를. 근데 어떤 사람이랑 너무 친하다는 것 때문에 나한테 고민거리나 그런 거를 말을 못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음. 아 네 그러시구나. 그런데요. 어느 직장이나 각자 그 다른 색깔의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지내는 곳이잖아요.
예. 네네네.
완벽할 수는 없어요. 네.
음.
어느 정도의 조금씩의 어떤 문제점이나 이런 거는 우리 가정에서도 있잖아요.
네.
예. 그 정도는 아 쪼금씩 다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크게 뭐 갈등을 일으킨 그런 거는 없고 우리 그 지금 저한테 전화해 주시는 분이 '아 이럴까 저럴까.'
네. 아 그런 건 없어요. 음.
말은 안 해도 좀 속으로 답답한데 이럴 땐 이렇게 저럴 땐 이렇게 말 못하고 그냥 삼키고 넘어가는 일들이 좀 힘드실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런 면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금전
그러니까 성격이 이렇게 막 이렇게 원래 넘어가는 성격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아 나 하나만 이렇게 조용히 있으면은 이렇게 '조용하다.'
아.
이렇게 쪼금 뭐 그렇다고 저 때문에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닌데 인제 예 예를 들어서 이게 이간질시키는 선생님들 1 번 이렇게 딱 해 주고 싶은데 제가 그냥 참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예.
여기 지금 인내의 카드가 나와서 네 우리 지금 전화하시는 분이 이렇게 얘기할 것도 그냥 안 하고 삼키고 그냥 누르고 넘어가는 이런 모습이 나오시거든요.
네. 네.
근데 인제 금전적인 면도 지금 여기서 받는 이 페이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나옵니다. 맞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네네네. 지금 현재는 이렇고요. 만약에 다른 곳을 얻어서 간다면 지금 현재보다 본인의 그 위치가 훨씬 더 높고 마음도 편안하고 면 근데 여기가 인제 단점이 뭐냐면 혹시 우리 선생님보다 더 높으신 분?
네네네네.
그분이 자기 뜻대로 제압을 하고 모든 면에서 컨트롤해서 굉장히 갇혀 있는 느낌. 자유롭지 못해요, 여기 새로 가시는 데는.
음. 아.
네네. 편하면서도 안에 내면에서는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직을 하면 이 직장을 잡을 수는 있어요?
네, 있습니다. 지금 말하는 곳.
아 그래요? 아.
네. 근데 여기 오너가 갑질을 확실히 합니다.
아.
네네. "내가 이러니까 따르라."
음.
이런 게 좀 불공평한 불공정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다음에 만약에 가신다는 곳이.
음. 네.
그런 게 따지면 지금 계시는 데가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네. 음. 지금은 괜찮아요. 뭐 원장님도 잘해 주시고. 그 원장님하고도 저하고도 갈등은 없는 거죠, 올해?
<laughs> 제가 그 원장님하고 갈등이 있는지 한번 올해 2024년 어떤지 한번 봐 드릴게요. 아, 요즘에 이직 많이 고민들 진짜 많이 하세요.
네.
네. 음. 네. 이분하고도 대립이 서로가 생길 수 있는데 그냥 넘어가요. 여러 가지 아 이분하고도 어떤 대립이 충분히 생길 수 있잖아요, 인간관계니까.
아 예. 그쵸.
근데 이거는 극복할 수 있다. 서로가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그냥 잠재우고 두 분 다 넘어가세요.
음. 네.
네. 어떤 면에서 그러냐면 마음적인 면에서 편하게 그냥 있자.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이러고 넘어가시고 특별히 굉장히 막 각을 세우고 싸움을 한다든지 분쟁이 일어나고 이런 거는 없어요, 이분하고.
아 그래요?
네네.
음. 아 올해 그러니까 작년이죠.
네.
작년에도 쪼금 일이 있어 그러니까 애들 하는 직장이니까 애들 때문에 좀 일이 많았는데 그래도 순조롭게 잘 넘어갔고 또 잘 풀었고 그랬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올해 인제 그런 것도 다 풀고 다시 시작을 하는 건데 괜히 또 이제 작년에 있었던 막 그런 이제 원장님의 몰랐던 부분, 원장님도 또 저에 대한 그런 아 그래서 인제 올해 또 인제 같이 지내면 불미스러운 일이 없나 인제 걱정돼서 물어본 거예요.
음. 음. 네. 두 분이서 감정 조절도 잘하시고 지혜롭게 잘 대처하시기 때문에 서로 어떤 일이 생겨도 문제없이 잘 극복해서 넘어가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올해.
네. 네. 네.
어떤 특별한 트러블은 없습니다, 두 분에서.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네. 아니 그 올해 돈은 어떤가요?
아, 금전운이요?
네.
네네네. 금전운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하고 계시는 일에서의 금전운이요? 아니면 다른 어떤 받을 게 있다, 들어올 게 있다 뭐.
아니 네 받을 거요.
아, 받을 거.
네.
받을 거 있으시구나. 그러면 2024년 1 월부터 6 월까지 상반기에 6 개월간 그게 돈이 들어오는지 한번 봐 드릴게요.
네. 그 3 월까지만 봐 주시면 안 돼요? 빨리 받아야 되는데 그거.
3 월까지? 네. <laughs> 1 월 달.
아 정말 벌써 2 년이 됐어요, 꺼준 지가.
네. 2월. 아 너무 오래되신 거.
근데 돈이 크면 크지요.
아.
근데 아 여태껏 안 갚네요. 근데 저 인제 계속 전화는 하고 있는데 "준다, 준다.
음. 네네.
준다, 준다." 계속 그래요. 그분하고는 되게 저기 유지는 잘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예. 네.
아 인내 진짜 많이 하고 계시네.
근데 그분 제가 엄청 많이 참죠, 지금.
돈 안 주셔서. 그러니깐요. 말은 많이 안 해도 할 말 10 가지 있는데 2 개밖에 안 하시고 많이 참고 계시는 거 나오는데 자 1 월 달, 2 월 달, 3 월 달 중에는 돈이 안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떡해요.
아 정말요? 그러면 6 월 달까지는 봐 주시면 안 돼요?
네네. 네네네. 제가 4 월 달, 5 월 달, 6 월 달 한번 볼게요. 아. 네. 아 좀 너무 좀 좋은 말씀 드려야 되는데 아 지금 이번 연도 1 월 달부터 6 월 달까지 상반기 6 개월 동안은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그러면 올해 안 들어온다는 소리네요. 없어요?
네네.
그럼 올해도 안 갚는다는 소리네요.
아 진짜 그러면은 후반기도 한번 볼까요?
네.
7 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네.
예. 아 이분이 아 '돈을 주겠다.' 이런 액션이 하나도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다른 사람으로 그분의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받을 수는 있나요?
네. 없습니다.
어.
이번 연도에 못 받으세요.
못 받아요? 어.
네.
네.
지금 아 이분이 줘야지 생각은 하고 있는데 네.
생각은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이분도 그 상황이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습니다.
네. 이 안 좋은 상황이 다 나오 지금 예 안 좋은 상황들이 1 월 달부터 제가 12월 달까지 뽑았는데 결국은 요번 해에는 받기 힘드실 것 같아요.
바닥이에요, 바닥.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저
더 기다려야 되겠네요, 그러면. 저는 올해 1 월까지는 어떻게 해서든지 준다고 얘기해 갖고 믿고 있었는데.
아.
아 알겠습니다.
네. 저도 못 받아서.
아 아유.
<laughs> 저도 네. 처음에 "융통을 해 달라." 이럴 때하고 받는 거는 아 변하더라고요.
맞아요.
그죠?
그쵸. 엄청 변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변한다기보다도 자기가 상황이 너무 안 좋고 바닥이 돼 버리니까 자기 상황이 되면은 주겠죠.
네. 음. 네네네. 아 그래도 지금 연락은 좀 하고 계시니까 다행인데 저는 잠수 탔습니다.
음. 아 힘내세요.
<laughs> 네.
힘내십시오.
<laughs> 네.
<laughs> 아 정말.
그래서 아 죄송한데 오늘 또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뭐 제일 궁금한 거는 많이 물어본 것 같고요.
아 진짜? 음.
건강은 어때요? 저요?
아 우리 잠깐만요.
아.
제가 건강을 한번 볼게요. 음.
올해 건강운이 다 괜찮은데 아 지금 자중해야 될 게 있는데요.
뭐요?
혹시 뭐 약물 같은 거 계속 주기적으로 복용하신다든지 술을 계속 많이 좀 드시는 편이신 아 술을 많이 드시는구나.
술을 많이 먹죠. 아 네.
술을 자중해야 된다고 지금 나왔고요. 다른 건강은 문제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술 좀 자중하고 사람들하고 만나면 짠짠 이거 하는 거 보니까 술 짠짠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
저요?
네네.
그러니까 하죠. 술 짠짠 술을 그쵸.
<laughs>
좋아하죠. 개인적으로 이렇게 모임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술도 예 자주 먹고 그렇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정리하면 사람들 많이 만나서 아 술을 많이 마시는 걸 자중하지 않으면 올해 내 몸에 어떤 이상 증상이 있든지 피곤하다든지 면역력이 떨어진다든지 어떤 일 때문에 그것을 발견하기 때문에 그거로 실망하는 일이 생긴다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술만 좀 자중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건강운.
네. 알겠습니다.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아 감사해요. 또 궁금한 점 있으세요?
네. 많이 물어보긴 했는데 네 혹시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네네. 감사해요.
네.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제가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네.